자, 어, 오늘은 이 상체 쪽에도 허리 쪽 있죠? 이쪽 허리를 강화시키면서 허리가 날씬해질 수 있는 운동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는 그래도 몸을 쫙 풀어줄 수, 풀어줄 수 있도록 스트레칭 진행해 볼게요. 어, 빨리 가세요. 가. 거기 있어. 그치, 착해. 자, 팔 양팔 벌리고. 자, 옆구리 스트레칭부터 이렇게 팔 쭉. 자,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아시죠? 항상 엉덩이를 바닥에 딱 붙인 상태에서. 자, 반대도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자, 근육이 늘어나 있을 때 호흡을 후 하고 내쉬어주시면 돼요. 돌아와서 한 번 더 하죠. 자, 길게 쭉. 자, 팔꿈치 닿을 수 있으면 팔꿈치까지 내려가 주세요. 다시 한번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정면 보시고, 자, 그대로 비틀기, 반, 한, 한쪽 방향으로 상체 비틀기. 자, 반대 방향, 손 무릎 위에 올려놓고 등이 구부러지신, 구부러지신 분들은 최대한 상체를 세워서 허리를 펴주고 등을 펴준 상태에서 그대로 돌아가야 돼요. 다시 반대. 다시 반대. 자, 자, 저희가 우선은 허리 쪽을 많이 풀어, 이제 이 주변을 몸통, 특히 몸통 주위를 좀 풀어야지만 운동할 때 더 효과적이니까 이제 반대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허리 먼저 비트는 거. 제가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해주면 좋은 운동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누워서, 네, 다리를 한쪽 들고 이 무릎을 반대쪽 방향으로 비틀기. 자, 이때 여러분 비틀 때, 상체가 비틀 때 얘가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붙여주세요.
음. 네, 앉아있어. 엄마 수업하잖아. 자, 자, 엉덩이 쪽이랑 허리 쪽 요렇게 뒤쪽을 쫙 늘어날 수 있도록. 자, 반대 갈게, 반대. 자, 다리 바꿔서 잡고 비틀. 자, 방향 바꿀게. 다시 한번 다리 바꿔서 잡고 쭉. 상체 그대로 천장 보고 몸 열어서 팔꿈치, 손등, 바닥. 돌아오고 반대쪽 잡고 비틀고. 잘하고 있어요. 자, 몸이 조금 더 열릴 수 있도록 최대한 활짝 열어주셔야 돼요. 자, 그대로 여러분 정면 보고, 자, 무릎 잡고. 자, 허리 움직임이 좋으려면, 그렇죠, 척추가 좀 깨어나야 하니까 롤링으로 해서 우리 척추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 보자고요. 자, 무릎을 구부려서 이렇게 올라오기. 하나, 네. 내려갈 때 툭 떨어지지 말고 최대한 말아서 동그랗게 굴리기예요. 내 몸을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동그란 공이라 생각하시고. 열 번. 어이구, 어이구, 미안.
여섯, 자, 일곱, 제 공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덟, 아홉, 어이구, <laughs> 열. 오케이. 와. 자, 괜찮아요? 네, 이렇게 몸을 좀 이렇게 풀어주시고, 자, 팔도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오늘은 네, 요쪽 운동이에요. 요쪽 운동. 그래서 옆구리 운동이랑 앞에 운동이랑 후면 뒤쪽 이렇게 해서 몸통 전체를 쓰면서 허리를 좀 더 이렇게 날씬하게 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알고 계셔야 하는 게, 만약에 나중에라도 이제 내가 허리가 좀 더 강하게 만들고 날씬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어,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옆에서 이렇게 상체를 숙이는 운동 많이 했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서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저 앉은 상태에서 기울이는 상태보다 항상 옆으로 누워서 했을 때 훨씬 더 허리를 더 예, 날씬하게 만들 수 있어요. 라인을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옆으로 누워가지고 예, 이렇게 올라오는 동작, 이렇게 하는 거, 예, 누워서 옆으로 누워서 했을 때 허리를 더 잘록하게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옆으로 누워주세요. 네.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계속 지지하고 있어야 하니까 힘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럴 경우에는 나 어깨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양손을 짚고 하시거나, 네, 한 손으로 하기 너무 부담스러워 양손을 짚고 한다거나, 그렇죠. 아예 그냥 이렇게 누워서 기대지 말고 그냥 누워가지고 이렇게 이 정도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뭐 운동에 조금 자극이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운동은 똑같이 잘 되고 있는 거니까 선택해서 내가 우선 아프지 않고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더 우선이에요. 자, 우선은 저는 이렇게 가정하에 네, 발을 쭉 뻗고 발가락이 천장이 아니라 저를 보게, 여러분의 발끝이 저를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죠, 그죠? 이렇게. 됐나요? 네, 이렇게 위로 쭉 올릴 거예요. 자, 시작. 하나. 그래서 여기 옆구리 자극이 가고, 보면 알겠지만 다리 엉덩이도 자극이 갈 겁니다. 그래서 얘는 발끝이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발끝이 앞을 보게 되면 더 올라가고 싶어도 딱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예, 여기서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움직였을 때 여기까지 쭉 올라온다 그러면 발끝이 내가 예, 정면을 보지 않았구나 생각하시고 빨리 틀어주셔야 돼요. 네, 많이 올릴 수가 없어요. 자, 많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아니라 예, 옆쪽에 이 옆구리와 엉덩이와 허벅지 측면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는지 보셔야 돼요.
그렇죠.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팔꿈치 잡고 찍기. 하나, 쭉, 둘, 쭉 당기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하고 팔꿈치 닿아야죠. 여덟, 아홉, 열, 스무 개 할 거예요. 열하나, 열둘, 다 쓸 때 내쉬어요. 다 쓸 때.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반대쪽 이동. 한 다리 쭉 뻗고 한쪽 다리 밑에는 균형 잡기 위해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됐어요? 됐나요? 발가락 어디? 저를 보게 하시고 시작. 하나, 둘, 힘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가락 위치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자, 그러다 몸이 너무 축 처져 있으면 안 돼. 좀 세워주시려고 하고, 가슴 저를 보게 하시고, 호흡도 내쉬고 올릴 때 후, 저 배 당기고, 진짜 할 거 많죠? <laughs> 긴장하시고, 둘. 자, 여러분 이제 어떻게? 무릎 잡고 당기기. 하나, 둘, 팔꿈치하고 무릎 닦여야죠. 셋, 넷, 다섯, 당길 때 후, 일곱, 상체도 와야죠. 발만 하면 안 돼. 상체도 이렇게 구부려야죠. 아홉, 좋아요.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화이팅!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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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반대로 와야죠. 오.
모르겠다. 아우.
아, 아파요? 자, 그래도 화이팅 하시고.
자, 돌고. 됐어요? 네네네네. 자, 이번에는 여기 누울 거예요. 누울 거. 자, 누워서, 자, 바닥에 있는 이 손을 바닥에 있는, 아, 바닥에 있는 손을 바닥에 붙여요. 됐나요? 앞으로. 위에가 아니라 앞으로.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봐봐요. 자, 이쪽 손으로는 머리 바-, 잡아요. 올라올 건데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 손이 봐요. 잘 봐요. 바닥을 밀면서 팔꿈치로 올라와 보세요. 네, 올라왔죠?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자, 다시 팔꿈치 힘을 주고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어, 팔꿈치를 밀면서 팔꿈치를 밀어, 밀어, 밀어. 그렇죠. 내려와요. 요거 할 겁니다. 자, 이 다리는 보세요. 요렇게 세우세요. 위로. 세워. 자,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 자, 하나, 올라. 그리고 내려가요. 버티면서, 버티면서. 쫙. 둘, 예, 달려고. 안 닿지만 팔꿈치가 허벅지 달려고. 그 정도로 구부리시라고요. 내려가요. 버티면서. 셋. 팔꿈치까지. 그렇죠. 버티면 내려가 쿵 아니고 부드럽게 말면서. 넷. 부드럽게 버티면서 말면서. 다섯. 자, 부드럽게 말면서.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저랑 같이 속도 맞춰야죠. 그렇죠. 열. 자, 여기서 멈춰요. 자, 여기서 멈춰요. 자, 찡 하나, 둘, 셋 찍으려고, 달려고, 허벅지 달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렇게. 잘했어요. 반대. 와. 여러분 잘하고 있, 있는 거죠? 믿습니다. 자, 다시 누워서 앞에, 앞에. 앞에 놓고 무릎 세우고 머리 잡고. 자, 기다려줄 수 있어요. 천천히 하세요. 자세가 먼저 나와야죠. 그렇죠. 잡고 팔꿈치, 팔꿈치가 어떻게 보면 팔꿈치 미는 거야, 이렇게. 팔꿈치 밀고 올라오는 거. 자, 하나. 버티면서 내려가고. 둘. 버티면서 내려가고. 셋. 팔꿈치가 허벅지 가까이 가려고, 그리고 버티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버티면서 버티면서, 그렇죠. 아홉. 그냥 쿵 내려오지 말고 힘 빼지 말고 힘 주면서 내려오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운동이 끝난 게 아니니까. 열. 자, 이제 위에서 버티고 준비. 열 번 시작. 인사. 하나, 둘, 셋, 구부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와. 자, 됐나요? 네, 잘했어요. 자, 이제는 요렇게 상체 세우고 앉아요. 자, 당기는 거 할 거야. 당기는 거. 여기에 자극을 더 좀 주려고. 왜냐면은 지금 했던 거는 사실 이제 옆구리 자극은 많이 받지만 이 하복부 쪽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이 힘을 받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제 무릎을 이렇게 당기면서 할 거예요. 근데 얘를 당길 때 정면이 아니라 이렇게 비틀어주는 거야. 그래서 허리를 쏙 집어넣어. 이렇게 당기면서 쏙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예요? 그죠? 당겼을 때 몸을 살짝 비틀어주면서 하는 건데 무릎을 내 몸쪽 가까이 오고 당겼을 때 등이 말린, 말리는 거 살짝 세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준비 해보죠. 자, 팔 뒤로 쫙 보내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허리를 잡고 바짝 세우고 긴장하고 해야 하기 때문에 허리에 좀 이제 부담을 좀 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다가 아, 저 허리가 너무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팔꿈치를 내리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좀, 좀 이제 가해지는 힘이 좀 줄어드니까 이렇게 하고, 저 괜찮습니다, 도전해보겠습니다 하시는 분은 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운동은 나한테 맞게 선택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당겨요. 하나, 천천히 할 거예요. 자, 반대로 둘, 셋, 넷, 비틀면서 당겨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당겨. 아, 쉬고. 와, 손목도 쭉 펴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어깨 풀어주세요. 허리, 허리랑 어깨. 그죠? 어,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한 번 더 할 거 한 번 더. 알겠죠? 자, 허리를 세우고 무릎을 당겼을 때 옆구리에 힘 많이 들어가게 하시고요. 저도 지금 한 세트 했는데도 여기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좀 아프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제대로 운동이 됐으면 여기에 자극을 받았다는 얘기고 힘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 힘들다고 벌써 느끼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대로 지금 몸을 쓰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포인트는 어떻게 하나? 포인트! 네, 당길 때 구부려주는 게 아니라 세우면서, 그렇죠. 더 당기면서 호흡은 당길 때 후, 알겠죠? 자, 준비! 집중해서 빨리 하는 거, 어, 이제 빨리 하는 게 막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우선 저희가 자극을 최대치로 올리기 느낌을 더 살려야 하니까 여러분 당길 때마다 수축하면서 힘을 내가 잘 들어가는지 느끼려면 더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자, 갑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힘! 여러분 힘 줘야 돼요. 그리고 힘들수록 더 힘, 힘을 꽉 줘요. 열여덟, 열아홉, 스물! 와, 비틀어, 빨리 비틀어요. 반대도. 이렇게. 자, 어, 다음은 이제 꼭 옆구리라고 해서 여기만 옆으로만 하는 운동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말하는 내천자 있잖아요. 예쁘게 내천자가 나오려면 요 운동이 돼야죠. 그죠? 옆구리 앞에 있는 시각적으로 더 쏙 들어가야지 허리가 더 날씬해 보이니까. 그래서 지금은 옆구리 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요 앞에 내천자를 만들기 위한 운동. 자, 누워가지고 다리를 모으는 게 아니고 살짝 다이아몬드, 우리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나오게. 이렇게. 그래서 무릎을 살짝 벌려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 이렇게 힘을 받을 거예요. 크런치 동작은 똑같아요. 이렇게 올라오면서 쭉. 보이시나요? 네, 이거 할 거예요, 이거. 자, 누워주세요. 네, 누워주세요. 다리를 이제 다이아몬드처럼 이렇게 벌려주시고. 됐어요? 자, 팔을 뻗어서 터치, 이렇게.
자, 준비 하나, 슈, 뱉어야 돼, 후. 자기 무릎 위에 올려놓고 힘주고, 그렇죠. 둘, 저 내려오란 말 안 했어요. 후, 후, 기다려야죠. 내려오고. 셋, 배꼽 쏙 빵빵해지는 게 아니라 쏙, 쏙 당겨주고 내려오고. 넷, 배가 시선을 봐요. 배가 들어갔나? 어? 들어갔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면서 후. 자, 아홉, 자, 열, 멈춰요. 후. 여기서 호흡 열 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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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와. 자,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우리 자, 이제 여러분 하는 거 볼 겁니다. 자, 여러분 하는 거 볼 거예요. 짜잔. 자, 누워서. 자, 크런치나 지금 어떻게 보면 크런치잖아요. 약간 변형된 크런치, 민몸 일으키기인데 여러분들도 이거 하면서 목을 받치지 않고 팔을 뻗어서 올라오니까 하다 보면은 뒷목이나 목 근육이 아프실 거예요. 근데 크런치 운동이 사실상 목이 운동이 아니라 이제 배 운동인데 목을 더 많이 쓰시는 분들이 뭐 많이 쓴다고 할 수도 있고 뭐 더 그쪽으로 힘이 더 많이 들어가신 분이 있어요. 보상이라는 이제 단어인데 어, 쉽게 얘기하면은 복부의 힘이 약해서 올라올 때 목 근육을 더 많이, 예, 가져다가 올라오려고 하는, 예, 이 우세근 능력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것도 아셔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장점으로 이제 저희가 해석을 한다 그러면 이제 목이 약한 부분을 저희가 올라오면서 크런치를 하면서도 목 운동도 할 수 있다는 거죠. 목을 더 강화시킬 수 있고 목을 좀 더 힘을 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까 말했던 건 우세근, 지금 원하는 목표치는 복부기 때문에 또 무리하게 목에만 막 힘을 주고 올라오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장, 제가 좋게 장점으로 해석은 했지만 그래도 최대한 목을 덜 쓰고, 그렇죠. 복부를 조이려고. 여러분의 최대 목표는 그죠. 복부를 조이기 하면서 올라오셔야 우리가 원하는 목표치에 다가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복부 운동이지만 그래, 목이 좀 힘들더라도 목도 강화시킬 수 있으니 일석이조의 운동. 단 목보단 그래도 복부를 더 조이자. 자, 무릎 벌려주시고 무릎 살짝 벌리시고, 그렇죠. 자, 손끝은 내 허벅지나 무릎을 터치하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하나, 후. 기다려요, 기다려. 그렇죠. 목에, 목에 딱 힘, 힘 들어가는 거 이해해요. 내려오고, 그렇죠. 그렇지만 배를 더 집중. 둘.
후 하고 내쉬어야지. 후! 내려오고 셋, 후. 자, 내쉴 때 여러분 배, 배꼽 봐봐요. 배가 쏙 들어가. 한번 당겨줘요. 그렇죠. 내려가고 다섯, 후 하면서 배가 쏙 들어가야 돼. 배가 한번 쏙 당겨진 느낌? 내려오고 뱉어요. 호흡 좀. 여섯, 어, 좋아요. 내려가고 일곱, 후. 그렇죠. 내려가시고 여덟, 후. 자, 배 조이고 괄약근도 조이면 더 좋고. 내려오고 자, 마지막 열, 후. 자, 마지막 여기 기다리세요. 자, 위에서 호흡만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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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 잘했어, 잘했어, 여러분. 잘했어요. 자, 그대로 이제 엎드려가지고, 아, 배 한번 늘려주세요. 쭉. 다시 내려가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와. 여러분 잘했어요. 오케이. 너무 잘했습니다. 자, 그래도 마지막으로 우리 손목까지 스트레칭하고 끝낼까요? <laughs> 자, 네, 요새 손목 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자, 그대로 여러분, 자, 해볼까요? 네, 쭉 뻗어서 쭉 올리고, 자, 내리고, 자, 이렇게 손바닥 저한테 보여주시고, 이렇게 꺾어야지. 내려오고, 가까이 나한테 꾹 눌러주기. 목 짧아지면 안 돼. 목 길게. 손, 손바닥이 달려, 그죠? 여기. 그죠? 아, 시원하죠? 다시 쭉 내려오고, 자, 손바닥 저한테 보여주세요. 쫙. 왔다 갔다. 자, 손가락 스트레칭은 한 뼘을 더 앞으로 보내주고, 손가락이, 여러분의 손바닥과 손가락이 보일 정도로 저한테 이렇게 손가락 늘리기. 그렇죠. 붙는 게 아니라, 손바닥이 바닥에 붙는 게 아니라 저한테 보여주면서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살살 털고, 그렇죠.
자, 손목 돌려주기. 아, 아, 좋습니다. 마지막까지 손목 꽉 돌려주고 힘주고 꽉 주먹 꽉 쥐고. 이렇게.